극으로 이어지는 일련의 상황 변화에 따라 각각 어떤 대응 행동이 필요한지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먼저 무단 침입에 대한 사건 전개 상황을 살펴보겠습니다. 오후 한 시 삼십 분 하교생들로 교문이 혼잡한 틈을 이용해 범인은 학교 보안관 몰래 교내로 들어왔습니다. 방문증을 패용하지 않은 채 주차장을 배회하던 그를 발견한 한 교사가 그에게 다가가 학교 방문 목적을 묻고 학교 출입 절차를 따라줄 것을 요청하였으나 그는 주먹을 휘두르며 내 발로 돌아다니는데 네가 무슨 상관이야? 라고 화를 내며 교사의 말을 무시한 채 본관 현관 주변을 계속 배회합니다. 교사는 무단 침입 사건이 발생하였음을 감지하고 교무실에 이를 보고하였습니다. 이러한 상황에 대비해 학교는 모든 교직원들에게 무단 침입 사건 발생 시의 대응 행동에 대한 훈련을 미리 실시해 놓아야 합니다. 무단 침입자를 목격한 교직원은 시간적으로 가능하다면 학교장, 학교사고지휘관, 학교 전담 경찰관에게 이러한 사건이 발생하였음을 신고하고 이들의 지시에 따릅니다. 만일 교직원이 무단 침입자에게 접근해야 하는 경우 다른 동료 교직원들과 동행함으로써 필요한 경우 이들로부터 지원을 받을 수 있도록 합니다. 최초로 무단 침입자를 발견한 교직원은 그에게 점잖게 인사를 건네고 자신이 누구인지 밝힙니다. 단, 무단 침입자가 남에게 손상을 줄 수 있는 무엇인가를 소지한 것으로 보이는 경우에는 반드시 두 명의 교직원이 동행해야 하며 무단 침입자와 육 미터 이상의 충분한 거리를 두고 인사를 건네야 합니다. 무단 침입자에게 학교를 왜 방문했는지 묻고 무단 침입자에게 학교를 방문하는 모든 사람들은 경비실 또는 행정실에서 방문일지를 기록해야 한다는 사실을 알려준 후 이들과 동행하여 경비실 또는 행동실로 이동합니다. 만일 무단 침입자의 학교 방문 목적이 불법적인 것이란 것을 알게 되었다면 이들에게 학교 밖으로 나가줄 것을 요구하고 무단 침입자가 학교 밖으로 나가는 것을 동행합니다. 무단 침입자에게 나가달라고 요구하였으나 이를 거부하는 경우에는 다음과 같은 절차에 따라 행동합니다. 무단 침입자가 적대감을 갖지 않도록 유의하면서 학교에 계속 있게 되는 경우 어떤 조치가 취해진다는 것을 설명합니다. 만일 무단 침입자가 폭력을 행사할 가능성이 있다고 판단되는 경우 일단 이들과 맞닥뜨린 상황에서 벗어나도록 하는 것이 좋습니다.
무단 침입자들과 만난 당시의 상황, 즉 이들을 발견한 장소, 이들의 인상착의, 이들이 소지한 무기 또는 소지품 등을 파악합니다. 충분한 안전거리를 확보한 후 무단 침입자와 계속 눈을 마주치며 한편 학교장 또는 경찰에 학교에 무단 침입자가 있다는 사실을 알립니다. 이때 가급적 자신이 신고하였다는 사실을 무단 침입자가 눈치채지 못하도록 합니다. 경찰에 신고할 때는 무단 침입자의 인상착의를 설명합니다. 신고나 보고를 받은 사고 지휘관은 락다운 또는 상황에 적합한 필요 조치를 지시합니다. 일일이에 신고하는 경우 무단 침입자의 수, 인상착의, 사건이 일어나고 있는 정확한 장소, 학교가 취한 조치 등과 같은 상세한 상황을 알려줍니다. 또한 교육청에 이 같은 사실을 통보하고 락다운을 발령한다거나 상황이나 경찰의 지시에 따라 적절한 절차를 실행합니다. 계속해서 흉기난동을 부리는 무단 침입자에 대한 대응 행동을 알아보겠습니다.